이제 우리 다 같이 경건한 마음으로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찬송가 육백십오 장 부릅니다. 그 큰 일을 행하신 주께 영광, 이 세상을 사랑해 주셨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사 저 영원한 생명문 여시었네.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그 큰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주 예수님이라여 기뻐하네. 주 예수님 우리가 만날 때엔 그 기쁨을 어디에 비하리요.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화요일 아침 첫 시간에 저희를 부르셔서 우리 하나님의 높으신 성호를 찬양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가 우리의 온 삶으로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주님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높이는데 온전히 드려질 수 있도록 이 시간 저희에게 말씀하시고 저희의 지각을 열어주시고 저희의 마음속에 그 말씀을 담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일 편입니다. 시편 백십일 편 일 절부터 마지막 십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내가 그들에게 뭇 나라의 기업을 주사 어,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인 시편 백십일 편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본분이 뭔가, 교회의 본분이 뭔가 이에 대해서 말씀을 해줍니다. 시인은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는 말로 운을 떼면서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사람입니까? 정직한 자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정직한 자들이라는 말은 단순히 거짓말을 안 하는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정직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이 세상과 우리 삶 속에 명백히 드러난 하나님에 대한 증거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어, 소련 최초의 우주인이었던 유리 가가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뭐 소련뿐만 아니라 인류 최초로 이제 우주선을 타고 지구 밖 우주 공간으로 나아가 비행을 하고 돌아온 사람인데요. 그가 돌아온 후에 환영식에서 그런 말을 합니다. 내가 우주에 가봤더니 신은 없었다. 우주에 가봤더니 하나님은 없더라. 예, 그랬어요. 그러자 하나님을 부정하던 이 소련 공산주의자들은 모두 박수치며 환호했습니다. 반면에 세계 최초로 달나라에 착륙했던 미국의 아폴로 십일 호의 달 착륙선 조종사인 버즈 올드린이란 분은 달에 최초로 갔다가 온 후에 지구로 귀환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며칠 전에 그 달 표면에서의 그 사건을 생각할 때 달이나 별의 운행은 우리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리대로 움직이는 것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항상 사람의 마음속에 세워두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똑같이 우주 공간을 갔다 온 두 사람이에요. 똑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우주비행사인 버즈 올드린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질서 있게 운행하고 계심을 느끼고 증거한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소련의 유리 가가린은 그것을 부인하고 소련 공산당의 입맛에 맞는 거짓 증거를 한 부정직한 사람이었던 거죠. 우리는 비록 우주선을 타고 우주 공간에 올라가 보지는 못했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수많은 경험과 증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 삼백일 장의 작사자는 사사오 테스사브로입니다. 어, 그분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우리같이 연약한 사람들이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새로운 힘과 붙드시는 은혜가 아니면 사건 사고가 수도 없이 일어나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으며 여기까지 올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은 얼마나 정직하게 고백하며 찬양하며 감사하십니까? 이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얼마나 즐거워하고 계십니까? 삼 절 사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행하신 존귀하고 엄위하며 의로우신 일들과 하나님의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일들을 나는 얼마나 기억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즉 교회의 본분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정직하게 고백하고 증거하고 찬양하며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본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곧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며 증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교회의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아무리 좋은 일들을 많이 한다 해도 이것을 놓치면 그것은 교회의 가장 근본적인 본분에 실패한 것입니다. 교회가 해야 할 일은 사회적으로 뭐 좋은 일, 선행을 많이 하는 것, 그것도 물론 중요한 것이지만 가장 근본적인 일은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시고 피 흘려 십자가에 죽게 하시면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것, 고백하는 것, 그것이 교회의 근본적인 본분인 것입니다. 오 절로 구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좀 더 자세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와 물로 신실하게 먹이셨습니다. 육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가나안 민족들은 전쟁으로 다져진 그런 전쟁에 능한 백성들입니다. 그들의 성읍은 크고 강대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애굽에서 노예 생활만 하던 오합지졸과 같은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전쟁으로 다져진 그 강성한 민족인 그 가나안 민족들을 노예 생활만 해서 어, 정말 전쟁이라고는 제대로 해본 적도 없는 이스라엘의 손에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민족들을 붙이셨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칠 절 팔 절 보세요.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 율법이 명하는 바가 뭡니까? 진실과 정의에 따라 행하라는 겁니다. 그 진실과 정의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성품을 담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셨죠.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셔서 자기 백성 삼으시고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리라는 영원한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행하셨고 지금도 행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같이 연약한 사람들이 버티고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또 기업을 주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의 헛된 가치관에 왜곡되고 휩쓸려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진실하고 정직하게 의롭게 삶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구속하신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우리를 놓지 않으시며 당신께서 말씀하신 언약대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의 행하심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루를 사는 것, 하루 저녁 때쯤 되면은 이 세상에 많은 뉴스들이 들어옵니다. 오늘 하루 어디에서 어떤 일이 있었다. 어제도 보니까 어제 뭐 목포로 가는 뭐 무슨 유조차가 너무 뭐 어떻게 넘어져 갖고 큰 화재 사고가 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일들이 수도 없이 하루를 마감할 때쯤 되면 이런 들어옵니다. 야, 오늘도 전국 곳곳에서 전 세계 방방 곳곳에서 이러한 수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구나. 그것을 생각하면 이런 세상 가운데서 내가 그 사건의 현장에 있지 않고 내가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 수 있는 것이 이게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에요. 이게 또한 그런 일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가운데서 내가 이렇게 버티며 살 수 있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의 돌보시는 그 기적을 경험하고 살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의 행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 십 절은 결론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어떤 사람이 지혜 있는 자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여호와를 참 하나님으로 알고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사람, 그가 참 지혜자입니다. 자기를 낳아준 부모를 몰라보고 부정하는 사람이라면 그가 아무리 사법고시를 패스한 판검사라 한들 지혜 있는 자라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까지 자신을 키워주고 입혀주고 먹여주고 아플 때 돌보아주고 교육시켜준 그 부모의 은혜를 모르고 부정하는 자라면 그가 아무리 박사고 교수라 한들 지각 있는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 참 지혜자요, 참 사람, 참 지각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잠에서 깨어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예배하고 있는데, 이러한 여러분은 참 지혜자요, 참으로 지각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러분에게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여러분의 가정과 행하는 모든 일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인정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찬양하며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우리의 삶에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이 파도처럼 계속 밀려오고 그래서 그런 삶 속에서 우리가 낙심되고 좌절할 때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를 붙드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 한번 느끼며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며 우리 하나님이 계시니 내가 삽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로 오늘도 살아갑니다. 이 귀한 고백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원토록 우리의 삶이 이렇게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주님을 고백하고 주님을 증거하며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장례를 치르는 우리의 교우들, 그 가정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모든 장례 절차를 통해서 그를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큰 위로와 또 평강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